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집진과 관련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름이 영 점 이 미터, 유효 높이가 삼, 어, 오 미, 삼 미터인 여과, 원통형 여과포 삼십이 개를 사용하여 유량이 이십사 제곱미터 per minute인 가스를 처리할 경우에 여과포의 표면 여과 속도는, 자, 일단은 이제 전체 여과포가 서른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지름이 이만큼 있고요. 자, 하나가, 하나가 이렇게 생겼는데, 지름이 영 점 이 미터니까 얘를 갖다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쫙 피면 옆 넓이가 나오죠? 여기가 얼마냐면은 삼 미터네. 예. 그러면은 파이 D H 얘네들을 곱하면 뭐가 되냐면 여과포 하나당의 표면 면, 아, 여과 면적이 나와요. 그게 몇 개 있어요? 곱하기 서른두 개 있는 거예요. 그럼 요거를 다 계산하면 뭐가 됩니까? A가 되는 거지. 그렇죠? 그럼 얘는 뭐예요? 얘는 Q예요. Q와 A와의 관계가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Q는 에이브이에서 이 A가 요거 계산한 거. 그렇죠? Q는 여기. 단위는, 에, 아, 시간은 여기는 minute이죠. 예. 그러면은 미터 per minute으로 V가 아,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 관계에 의해서 V를 구할 수 있는가를 물어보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먼저 이 주어진 조건 한 개당 여과 면적을 구하면은 파이 디 H. 왜 그러냐면 얘가 이렇게 생겼어요. 위아래 빼고 이 옆에 면적만을 계산을 할 거예요. 그래서 파이 D, 파이 D는 원의 둘레죠. 그 다음에 높이 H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계산하시면 일 점 팔팔사 제곱미터 이렇게 되겠고, 자, 이게 서른두 개이기 때문에 곱하기 삼십이를 해준 값이 여기 A에 들어가는 거죠. 여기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유량 Q, 어, 우리가 문제 조건에 있는 거 이십 집어넣게 되면은 얼마 나오냐? 영 점 삼삼일칠 미터 per minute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자, 다음 삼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집진시설을 선택하기 위하여 고려해야 할 사, 아, 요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예상 투시도라는 게 있어요. 예상 투시도 여기. 사실 이거는 여기 해당되지가 않아요. 정답은 삼 번이 이렇게 되겠고요. 자, 먼지, 어, 그 다음에 사 번 문제죠. 먼지의 중력 침강 속도 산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자, 우리는 이 이렇게 문제가 나왔을 때는 항상 이 식을 먼저 기억을 해내셔, 해내야 됩니다. 예, 그렇죠? 요걸 쓰고 문제를 보세요. 자, 먼지와 가스의 비중차에 반비례한다. 먼지와 가스의 비중차죠.
비례하느냐, 반비례하냐? 아니지. 예, 비례하죠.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입경의 제곱에 비례한다. 아, 여기죠? 어, 맞네. 중력가속도에 비례한다. G 여기 있죠? 어, 비례하네. 가스의 점도에 반비례한다. 아, 이거 맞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어요. 자, 다음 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과 집진장치의 주된 집진 원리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자, 여과 집진장치의 주된 원리, 관성 충돌, 집적 차단, 확산, 중력 침강인데, 증습, 증습이라고 되어 있죠? 이건 습도가 이제 증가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이거는, 어, scrubber, 그러니까 세정 집진장치와 좀 어울리는 그런 내용이에요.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직경이 오 마이크로미터이고 밀도가 삼 점 칠 그램 per 세제곱센티미터의 구형의 먼지 입자가 공기 중에서 중력 침강할 때 중력 침강 속도를 구하시오. 자, 어, 점성계수의 단위가 킬로그램 per 미터 sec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밀도는 또 씨지에스로 나왔어요. 아, 직경은 또 마이크로미터로 나왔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가냐? 하나로, 하나로 바꿔요. 하나로. 자, 어떤 거에 기준으로 맞출까? 우리 씨지에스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 제가 풀이는 씨지에스로 했는데 사실 뭐 엠케이에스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예, 씨지에스로 한번 풀어보면은 먼저 직경이 오 마이크로미터이기 때문에 얘네들의 관계가 십의 사승이에요. 아, 나눠주게 되면은 영 점 영영영 영영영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고요. 자, 입자 밀도는 삼 점 칠 그램 per 어, 세제곱 센티미터죠. 얘는 그대로 가져가고. 다 유체의 밀도가 필요한데 여기에서는 공기의 밀도는 무시한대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요거 없이 가는 겁니다. 그냥. 아, 그러면은 디피의 제곱 로 P 그 다음에 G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만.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자, 그냥 무시하고 중력가속도는 당연히 구백팔십 센티미터 per sec 제곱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점성계수가 예, 보시면은 씨지에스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자, 킬로그램을 일단 먼저 그램으로 바꿔줘요. 없어지죠? 자, 그 다음에 미터를 지우고 센티미터를 이렇게 표시를 해요. 그러면 얼마 나오냐면 일 점 팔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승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럼 단위가 다 뭐로 바뀌었어요? 씨지에스로 다 바뀌었어요. 그쵸? 그래서 씨지에스로 바뀐 이 단위를 다 여기에다가 그대로 집어넣게 되면은 계산기를 눌러야 됩니다. 이때 제곱 잊지 마시고 영 점 이칠이이 센티미터 per sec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팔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천 세제곱미터 per minute의 배출가스를 집진, 여과 집진 시설을 이용하여 겉보기 여과 속도가 일 센티미터 per sec로 처리하려고 할 때 필터의 개수는, 자, 앞에 문제에서는 속도를 구했죠? 근데 얘는 이번에는 필터의 수량을 구하래요. 똑같습니다. 에, 똑같아요. 에, 다만 개수가 빠진 거죠. 에, 이렇게 생겼어요. 에, 사양이 칠십팔, 아, 반지름이 이번에 반지름이 칠십팔 아, 밀리미터니까 얘가 지름으로 바꿔서 계산을 하면 파이 D H 해서 하나의 면적이 나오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유량 Q가 여기 있네. 유량 Q. 예, 그렇죠? A는 어디 있어요? A는, A는 요거에다 곱하기 N개, 몇 개의 필터가 필요한가 이 얘기고, 아, A, 아, V는 어디 있습니까? V는 여기 있지. 센티미터 per sec. 그럼 얘네들을 Q는 A, V에다 집어넣을 건데 이렇게 바로 갖다 바로 집어넣냐, 그게 아니라 sec를 minute으로 바꿔주던지 아니면은 minute을 sec로 바꿔주던지 센티미터를 미터로 바꿔주던지 아니면은 세제곱, 어, 미터를 세제곱 센티미터로 바꿔주던지 단위를 통일해야 됩니다. 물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렇죠? 그래서 단위를 합쳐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보면, 자, 한 개의, 어, 여과 면적이 얼마 나오냐면 일 점 사칠공이 제곱미터예요. 영 점 공칠팔 곱하기 이에, 왜냐, 요게 지름이니까 주어진 건 반지름이죠. 여기다 곱하기 n개 해준 거예요. 네모로 썼죠. 그 다음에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per sec, 얘가 이제 V가 되는 거고 여기 부분이 A가 되는 겁니다. 자, 미터, 센티미터, sec, minute, 이거는 이제 단위를 맞춰준 거죠. 단위 환산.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계산을 띡 하시면은 일일삼삼 점 육삼이육 이렇게 나오는데 얘를 갖다가 이렇게만 쓰면 안 돼요. 일일삼사 개라고 써야 됩니다. 자, 이거는 반올림이 아니라 올림 해줘야 돼요. 올림. 왜 그러냐면 요게 예를 들어서 일일삼삼 점 일이 나왔다. 반올림해서 뒤에 거 버려버렸다. 그러면은 이만큼의 처리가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거는 올림을 해줘서 어, 천백삼십사 개가 정답이 되도록 골라내시면 되겠어요. 자, 다음 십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유체 흐름을 판별하는 레이놀드 수. 자, 레이놀드 수는 어떻게 나타낸다고 했어요? 점성력분의 관성력. 그래서 정답이 아, 이 번 아, 이렇게 되겠죠? 뮤분의 D로 V. 뮤가 뭐였어요? 점성계수지.
그쵸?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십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십일 번. 자, 측정하고자 하는 입자와 동일한 침강 속도를 가지며 밀도가 일인 구형 입자의 직경. 이거 뭡니까? 예, 공기역학적 직경이 되겠죠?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자, 다음 십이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집진장치 압력 손실이 이백오십이고 처리가스량이 육백 세제곱미터 per hour일 때, 육천 세제곱미터 per hour일 때, 그렇죠? 소요 동력을 구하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공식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식을 우리가 좀 기억을 할 필요가 있고요. 델타 H가 어디냐? 여기 있습니다. 밀리미터 에이치 투 오 단위에 에, 잘 신경 써서 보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유량 Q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여기가 유량 Q입니다. 그런데 유량 Q에 대한 단위가 세제곱미터 per sec로 들어가 줘야 돼요. 아워를 sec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송풍기 효율, 요게 어디 있냐면 요게 델, 아, 효율 이렇게 되겠고, 요율 알파 영 점 이십 퍼센트니까 일 점 이를 곱해줘야 되겠죠? 이십 퍼센트를 더 주는 거니까. 그래서 일 점 이. 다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 칠 점 오사일일 단위는 킬로와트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유량 Q 같은 경우에는 아워를 sec로 바꿔줘야 돼요. 그렇죠? 여기 나와 있어요. 얘를 갖다가 여기에다가 집어, 집어넣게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죠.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형 송풍관의 길이가 십 미터이고 내경이 삼백 밀리미터, 직관 내 속도압이 십오 밀리미터 에이치 투 오일 때, 아, 감마차계에서 영 점 영사죠. 영영사죠. 이때 송풍관의 압력 손실은 해서 나와 있어요. 자, 원형 송풍관의 압력 손실을 계산하는 이 식에다가 집어넣어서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지분의 로 브이 제곱에 대한 내용이 여기가 이렇게 에, 되겠고요. 그 다음에 D가 어디냐? 여기 있죠. 미터로 가야 돼요. 그래서 영 점 삼 미터가 되겠고요. L은 십 미터죠. 여기가 L입니다. 그래서 집어넣어서 계산하시면은 팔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죠. 자, 다음 십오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원형 집, 어, 원심력 집진장치에서, 자, 한계 입경, 에, 이거 뭡니까? 아, 임계 입경, 이렇게 얘기해서, 얘기도 하는데, 백 퍼센트 어, 분리 포집되는 입자의 에, 최소 입경이, 에, 한계 입경, 뭐, 분리 입경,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십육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클론에서 처리가스량의 오에서 십 퍼센트를 에, 흡인하여 선의 길이 흐트러짐 방지한다. 어, 이거 뭐였어요? 블로우다운 효과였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어요. 자, 다음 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피엠텐이 의미하는 거 뭡니까? 공기역학적 직경이, 어, 두 개가 있네. 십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먼지를 피엠텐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피엠 이 점 오도 있어요. 그렇죠?
요게 이제 공기역학적 직경으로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먼지를 피엠 이 점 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십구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기오염 제어시설 중 어, 입자상 물질 최소 입경을 처리할 수 있는 집진기는, 여기서 가장 작은 입자를 골라낼 수 있는 게 뭐냐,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정답은 여과 집진기죠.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십이 번 문제 풀어볼게요. 자, 여과 집진장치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해서 나와 있어요. 겉보기 여과 속도가 클수록 미세 입자를 포집한다. 어, 클수록이 아니라 이제 작아야 되겠죠. 천천히 들어가야지, 예, 되고, 부착먼지를 털어내는 방식은 간헐식과 연속식이 있다. 요게 이제 맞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포의 손상과 온도는 무관하다. 무관하지 않다 그랬죠. 여포제 선택 시 매연의 성상은 중요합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어요. 자, 다음 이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중 집진장치의 설명에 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사이클론은 여과 집진장치에 해당한다. 사이클론 원심력이죠. 원심력. 그렇죠? 중력 집진장치는 고효율이냐? 아닙니다. 전처리로 이용하는 저효율이에요. 그렇죠? 여과 집진장치는 수분이 많은 먼지 처리에 적합하다. 수분이 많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예, 틀렸고 사 번이 맞죠? 아, 전기 집진장치는 코로나 방전 먼지에 마이너스를 입혀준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집진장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아, 라고 되어 있죠. 영 점 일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미세 입자까지 포집이 가능하다. 맞는 내용이 되겠고요. 압력 손실이 커서 동력비가 많이 소요된다. 사실 이거는 벤추리 스크러버에 조금 더 어울리는 그런 표현이 됩니다. 고온의 가스 처리할 수 있다. 그리고 적응하기 어렵다. 다 맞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십칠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중 백필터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자, 먼지, 저, 어, 점착성, 폭발성 먼지 제거가 곤란하다 되어 있는데, 예, 그쵸? 예, 수분에 대한 저항성이 낮으면 유지 비용이 많이 든다. 여과 속도가 클수록 집진율이 커진다. 여과 속도는 작을수록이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농도 함진가스 처리의 전처리 개념으로 쓴대요. 예, 그리고 유속은 이만큼, 규모는 크지만 유지비는 적고 십에서 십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정도의 압력 손실을, 예, 가지고 온다라는 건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중력 집진장치를, 예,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정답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십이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사이클론 집진 효율을 향상시키기 위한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에서 나와 있는데, 이 배기관의 지름을 크게 한다. 아니죠. 작게 한다가 맞는 내용입니다. 나머지는 맞는 내용이니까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십삼 번 문제 풀어볼게요. 자, 표면, 포집 먼지 중화가 적당한 속도로, 어, 행해지기 때문에 이상적인 전기집진이 이루어질 수 있는 전기저항의 범위로 가장 적절한 것은, 아, 요선 정답이 이 번이 되겠죠. 요 관, 아, 이 구간 잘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삼십사 번 문제 한번 볼까요? 자, 대기오염 방지설의 상기시설, 에, 설계에서 포착 속도의 설명이 올바르게 된 것은, 요건 정답이 이 번입니다. 그렇죠? 오염원, 물질을 오염원에서 후드로 이동시키기 위한 속도, 이렇게, 에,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번. 자, 어, 전기집진장치에서 먼지의 고유저항과 집진율을 나타낸 그림에서 기역과 리을의 이름을, 에, 영역을 순서대로 바르게 연결한 것은 되어 있는데, 자, 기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비산 영역이에요. 에, 전기의 저항이 굉장히 낮은. 그 다음에 니은 범위가 정상 저항입니다. 자, 그 다음에 리을이 뭐냐면 역전리, 이렇게 되겠어요. 예, 그리고 여기가 이제 스파크 빈발. 그래서 정답이 일 번이 됩니다. 이렇게. 자, 다음 삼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력집진장치의 침강실에서 입자상 오염물질의 최종 침강 속도가 영 점 이 미터 per sec, 높이가 일 점 오 미터 완전 제거하기 위한, 아, 장치를 설계할 때 길이를 구해라 이 얘기죠. 자, 요 식을 우리가 좀 기억을 해야 돼요. 자, 브이지라는 거는 밑으로 떨어지는 거죠. 밑으로 떨어지니까 뭐예요? H랑 관계가 있어요. V라는 건 수평유속입니다. 수평유속은 뭐예요? 옆으로 가는 거지. 옆으로 가는 건 뭐랑? 길이랑 관계 있어요. 그래서 브이지분의 V는 H분의 L, L 이렇게 되는데, 이게 V분의 브이지는 L분의 H라고 해도 사실은 똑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요, 어, 식을 좀 잘 기억을 하고 계셔야지 이 문제를 쉽게 풀 수가 있죠. 자, 그래서 한번 보면, 음, 요 식에다가 집어넣어 볼게요. L이 어디 있나 봤더니 L은 내가 기, 어, 길이를 이제 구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H가 얼마인가 봤더니 일 점 오 미터예요. 그러면 H에 일 점 오 미터. 그 다음에 V가 얼마인가 봤더니 에, 이 미터 per sec죠. 예. 얘가 이제 V니까. 그 다음에 G, 브이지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영 점 이.
이렇게 됩니다. sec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하면 얼마 나오느냐? 어, 십오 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십오. 그래서 정답은 L은 십오 미터다. 자, 다음 사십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번 보시면은 전기집진장치에서 먼지의 겉보기 저항이 십의 십이 승 보다 높은 경우 투입하는 물질, 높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낮춰줘야 돼요. 뭘 집어넣어요? 엔에이치 쓰리. 요게 정답입니다. 정답은 이 번 암모니아가 되겠고요. 자, 다음 사십일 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관성력 집진장치에서 집진율 향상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정답은 일 번입니다. 그쵸? 일반적으로 충돌 직전의 처리가스의 속도가 크고, 그 다음에 처리 후 출구가스의 속도는 느릴수록 미립자의 제거가 가능하다, 쉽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나머지 이 번, 삼 번, 사 번 맞는 내용이니까 여러분 한번 읽어보면, 기류의 방향전환 각도는 작고 방향전환 횟수는 많을수록 압력 손실은 커지지만 집진이 잘 된다. 적당한 크기의 호퍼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기류 방향전환의 직전의 가스 속도가 빠르고 곡률 반경은 작을수록 이렇게 포집이 잘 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다음 사십사 번 문제 볼게요. 자, 전기집진장치의 집진 효율 도이치 앤더슨식으로 구할 때 직접적으로 필요한 인자가 아닌 것은, 자, 정답은 점성력이죠. 그래서 어, 이렇게 공식이 돼요. 각각의 인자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점성력은 해당이 되지 않죠. 여기서 이는 exponential, 약간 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예요. 이 점 칠일사 쭉 가는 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고, 계산기에 이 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잘 누르셔야지 예, 되고. 자, 사십육 번 한번 볼까요? 자, 세정집진장치의 입자 포집 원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정답은 이 번인데 미립자 확산에 의하여 액적과의 접촉을 쉽게 한다. 배기가스의 습도 감소로 인하여, 습도가 감소하면 세정인데 안 되죠? 습도가 오히려 감소하면 효율이 떨어져요. 증가해야 됩니다. 그래서 습도는 증가해야 된다라는 거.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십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정집진장치의 유지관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구하시오. 자, 정답은 사 번인데요. 벤추리형 세정기 집진 효율을 높이기 위해 될 수 있는 처리가스의 온도를 높여 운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되어 있는데, 오히려 더 좀 더 낮은 온도의 가스가 들어가야지 에, 그쪽으로 이제 효율이 좀 더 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에, 처리가스 온도를 낮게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일 번, 이 번, 삼 번 맞는 내용이니까 한번 읽어보시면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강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강 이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